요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가은가녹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과 염솔털과 붉은 물들인 수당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간유에 드는 황루와 분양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 노며 애복과 흉패와 물리 보석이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물은 내가 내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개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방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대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네 발에 달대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고리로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개의 양쪽 고리에 끼어서 개를 매게 하며 채를 개의 고리에 깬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줄 증거판을 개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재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반, 너비는 한 규빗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두를 속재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재소 두 끝에 속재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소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개 위에 얹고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개 속에 넣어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있고 증거개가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내게 명령할 모든 일을 내게 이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네발위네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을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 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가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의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현상의 잔 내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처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급을 집게와 불똥 그르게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드되 너는 삼가 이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무 열덕 규비, 너비는 네 규비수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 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 제 다른 끝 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끝 폭가에 고신계를 달며, 다른 휘장끝 폭가에도 고신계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신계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게 한 성막을 이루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곧휘장을염소톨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오고, 휘장의 이열끝 폭가에 고 신계를 달며, 다른 이열끝 폭가에도 고 신계를 달고, 노 갈고리 신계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깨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막곧 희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곧 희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교비 저쪽에 한 교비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순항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판의 길이는 열 규비 너비는 한 규빗반으로 하고 각판에 두 쪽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치며, 성막 다른 쪽, 곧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로 하고, 은 받침 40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고. 성막뒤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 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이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열여섯이니 이쪽판 아래에도 두받침이요, 저쪽판 아래도 두받침이니라, 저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띠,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깰금 그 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이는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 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느게꼼배 실로 짜서 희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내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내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내은 받침 위에 둘지며 그 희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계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계 위에 속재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단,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느의꼰 배실로 수놓아 짜서 성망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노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비, 너비가 다섯 규빗의 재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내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재단을 노스로 쌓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재단의 그릇을 다 노스로 만들지며, 재단을 위하여 노스로 그물을 만들고 그위네 모퉁이에 노, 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그 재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노츠로 쌀지며 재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깨어 재단을 매게 할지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내게 보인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백규빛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 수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기름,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북쪽에도 너비가 백규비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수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고서쪽의 너비 신규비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여리오 받침이 여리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신 규빗이 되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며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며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세 홍색 실과 가느개 꼰 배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할지니. 그 기둥이 내시오 받침이 내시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가고리는 은이오 그 받침은 노시며 뜰의 길이는 백규비시오 너비는 신규비시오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다섯규비시오 그 받침은 노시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노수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갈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네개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해마간 증거의 앞 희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